저도 제가 CJ에서 퇴임하고 코칭을 시작했을 때 저희 사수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아니, 김상임 코치는 여성 아닙니까? <laughs> 그래서 갑자기 왜 여성이? 어쩜 그렇게 공감을 하지 못하냐. 그래서 공감이 뭔데요? 제가 이렇게 물어봤어요. 그때 제가 초짜니까. 근데 이렇게 얘기하셨어요. 공감 언어가 있다. 공감 언어를 공부해라. 이래서 제가 찾아봤더니 A4지가 한 장 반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? 저는 그냥 그거를 프린트를 해서 반나절 읽었습니다. 설렌다, 기쁘다, 짜증난다, 불안하다, 뭐 조급하다, 기쁘다, 행복하다. 이거를 계속 읽었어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? 그렇게 읽고 다음날 제가 코칭하러 갔거든요. 다 들려요, 다 들려요, 다 들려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오, 행복하시군요. 오, 사모님한테 섭섭하셨군요. 이렇게 제가 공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공감을 잘하고 싶다라고 하면 감정 언어를 먼저